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새로 구입한 이 파우치가 도착한 기념으로 이 파우치와 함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악세서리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동안 제 아이패드의 기종이라든지 제가 쓰고 있는 악세서리가 무엇인지 물어보는 댓글이 정말 많았어서 이번 기회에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제가 직접 구매하여 최소 2, 3개월에서 길게는 2년 반까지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먼저 이 파우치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30데이 스토어라고 되어 있는데요. 30일 상점에서 파는 갈색의 강아지 파우치고요. 이렇게 파우치가 포장이 돼가지고 도착을 했어요. 이거는 제가 파우치를 사려고 알아보다 보니까 이게 유기동물한테 수익금이 후원이 되는 그런 착한 상점이라고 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주문을 한번 해봤고요. 이거를 뜯으면 귀여운 갈색 파우치가 나옵니다. 강아지가 그려져 있고요. 두께는 이렇게 좀 두껍고 푹신푹신한 그런 재질이에요. 그 다음에 열어보면 이렇게 인형 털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잘 보호해줄 수 있는 느낌이고요. 폭이 엄청 넓지는 않아요. 그리고 안에 속주머니가 없어서 펜슬을 따로 보관하는 걸 못하는 게 조금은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쁘니까 우선 여기 아이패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제 아이패드 케이스까지 끼워져 있는 상태고요. 이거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지는 않아요. 제 키보드는 안 들어갈 것 같고요. 마우스 같은 정도는 넣어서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우스까지 들어가고 얇은 키보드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쓰고 있는 아이패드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아이패드프로 10.5인치라는 모델이고요. 2017년에 구매해서 2년 반 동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펜슬은 1세대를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쓰고 있는 아이패드프로 2세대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장점이 뭔지 열거하는 것은 좀 시간 낭비인 일이고요. 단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빼면 모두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 단점은 이게 굉장히 조금 10.5인치에도 불구하고 크기 때문에 무거워요. 첫 번째 단점은 무겁다는 건데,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서 솔직히 말해서 5개월 정도? 4, 5개월 정도는 거의 가지고 다니질 않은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사서 잘 안 갖고 다녔다고 하는데 무거우면 안 갖고 다니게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이 프로가 굉장히 비싸다는 거예요. 이게 펜슬과 같이 구매할 경우에는 지금은 2세대는 싸지긴 했지만 아무튼 프로를 사려면 120만 원 정도 내외는 주고 사야 되는데 이게 학생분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고 저한테도 부담스러운 가격이에요. 근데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사서 고스펙을 충분히 누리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저는 프로 모델은 추천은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저는 프로 4세대가 나오면 또 살 거지만 웬만한 사람들한테는 조금 고스펙이라고 과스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점은 이거는 많이들 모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지금 제 화면을 이렇게 보면 문제가 뭔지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이렇게 하얀 화면을 켜게 되면 이 하단에 화이트 스팟이 보이시나요? 제가 리퍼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는 제품이기는 한데요. 여기에 지금 최근에 이렇게 화이트 스팟이 생겼다는 걸 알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리퍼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60만 원을 줘야 이렇게 된 액정을 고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고치는 걸 포기했고 나중에 새로운 모델을 사려고 해요. 이렇게 오래될 경우에 화이트 스팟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중고로라도 프로 2세대를 사는 걸 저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아이패드 액세서리들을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전체 떼샷인데요. 먼저 케이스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 케이스이고요. 뷰씨에서 나온 퓨어 슬림 케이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10,000원대 가격으로 저렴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그때 구매해서 7개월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애플 펜슬을 옆에 보관하는 기능은 없고 스마트 커버 기능만 있는 간단한 케이스입니다. 앞에 면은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 재질로 되어 있고요. 뒷면은 반투명한 색깔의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두께나 크기가 거의 아이패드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무게나 부피면에서 아이패드 케이스를 끼웠을 때 늘어나는 게 거의 없어요. 그게 제가 선택했던 이유고요. 지금 제가 한번 끼워볼게요. 두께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 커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커버만 열면은 아이패드가 자동으로 켜지게 됩니다. 이 각도 조절 같은 경우엔 다양한 각도 조절은 하기가 힘들고요. 이렇게 그냥 눕혀져 있는 상태가 아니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은 이 상태로밖에 각도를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치만 이거가 저한테 굉장히 편리한 각도이기 때문에 제가 쓰고 있는 그냥 케이스를 앞에 두고 사용을 하기에도 이게 굉장히 편해요. 종이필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요즘 애플 펜슬을 같이 구입을 하시기 때문에 이 필기감이나 이 질감에 대한 것 때문에 많은 고민들을 하시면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이 스코코 종이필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만져봤을 때 까끌까끌한 느낌이 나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종이 필름은 약간 까끌까끌한 것들도 있다고 하는데 얘는 이렇게 만져봤을 때 전혀 그런 게 느껴지지 않는 부드러운 재질의 필름이고요. 약간 뿌얘지는 게 있기는 있어요. 그 화면을 이렇게 넷플릭스 같은 거를 볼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막눈이라서 이런 거를 잘 구분은 하지 못하는데 가끔 이게 뿌옇게 보인다거나 화질이 저하된다고 느끼는 분들이 솔직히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굿노트를 주로 활용을 하고 싶거나 다이어리를 꾸미고 싶어서 아이패드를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렇게 종이 필름을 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2년 정도 일반 액정을 쓰다가 지금 7개월 가까이 이거를 지금 쓰고 있는데 너무 만족을 하고 있어요. 단점으로 꼽자면 화면이 여기가 액정이 되게 잘 더러워지더라고요. 제 문제이기도 한데 살짝 좀 많이 더러워지는 느낌? 그런 것도 살짝 있기는 하고요. 그다음 제가 이 애플 펜슬을 2년 가까이 한 번도 이 팁이 닳지를 않았었는데 종이 필름을 사고 나서는 그냥 팁도 많이 갈아 먹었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케미꼬지와 지금 쓰고 있는 이 팁 커버에도 여러 번 구멍을 냈어요. 아무래도 많이 마모되게 하는 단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걸 마모되면서라도 저는 이 종이 필름을 계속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종이 필름을 쓸 때 질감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건 제가 지금 벗겨드려서 설명은 할 수는 없지만 많이 저한테 왜 뻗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데 아예 뻗치지 않는 건 아니고요. 되게 부드럽게 잘 써지는 느낌은 확실히 납니다. 그래서 저는 종이 필름은 꼭꼭 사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이제 이 종이 필름과 함께 등장하는 제 애플 펜슬에는 지금 케이스가 끼워져 있는데요. 이 케이스는 PZOZ라는 중국 제품이에요. 피조즈라고 읽는 것 같기는 한데 거기서 나온 실리콘 커버 케이스고요. 이거를 사려고 산 건 아니고 여기에 있는 이 팁 커버를 사면서 같이 주문을 했어요. 둘이 다른 제품이고요. 이 팁 커버 같은 경우엔 제가 거의 정착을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케미꼬즈랑 비교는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둘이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케미꼬즈는 그냥 비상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가 정말 좋아요. 이 제품인데 이게 지금 팁 커버가 6개가 들어가 있어요. 저는 옆에 친구들도 나눠주고 몇 개는 제가 리필해서 쓰기도 해서 지금 2개밖에 안 남았는데 원래는 이렇게 6개가 들어있던 제품이에요. 2,000 얼마를 주면 살 수는 있는데 지금은 시국이 조금 좋지 않으니 기다렸다가 사시거나 아니면 한국인 판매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걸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필기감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많이 보면은 많이 있으니까 하면 될 것 같고요.
간략하게 한번 비교를 해드리자면 팁 커버를 끼우지 않으면 굉장히 잘 미끄러지고 소리가 나요. 소리가 딱딱 소리가 나는 게 그냥 일반을 썼을 때 가장 단점이에요. 아무래도 이거는 지금 아무 커버가 없기 때문에 필압이나 이런 면에선 이게 더 좋을 텐데 저는 소리가 나는 것도 좀 거슬리고 마모되는 것도 좀 싫어가지고 이렇게 T커버를 끼우거든요. T커버를 끼우고 나면 소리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필기감은 제가 생각할 때는 큰 차이는 없지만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T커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 액세서리들은 로지텍에서 나온 키보드와 마우스입니다. 최근에 아이패드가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마우스 기능이 생겼죠. 그래서 그때 저도 구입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유용해가지고 두 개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먼저 제가 쓰고 있는 이 로지텍 키보드는 아이패드를 꽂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세 가지 버튼이 있어서 핸드폰, 아이패드, 노트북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특히 회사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아이패드를 끼울 수 있기 때문에 스탠드 기능이 없는 아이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 아이패드 케이스가 얇기 때문에 충분히 케이스가 끼워진 상태에서도 꽂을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두고 사용하거나 회사나 어딘가에 두고 사용하기에는 이 키보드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하지만 이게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사용하실 분은 절대 사지 마시고 차라리 로지텍에 있는 여기가 없는 모델이 있어요. 이게 지금 K480 모델인데 아마 380 모델일 거예요. 그거를 사시는 걸 훨씬 더 많이 추천해 드립니다. 이 아이패드에 키보드를 연결했을 때 반응 속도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지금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바로바로 입력이 되고요. 영어를 하고 싶을 때는 한영 변환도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 액세서리는 이렇게 작고 귀여운 로지텍 페블 마우스예요. 제가 구매해서 사용한 지는 한 달 정도 넘어가고 있고요. 이게 처음에는 아이패드에 마우스 쓰는 게 많이 유용할까 싶었는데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아이패드의 화면을 보면 커서가 없어요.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도 지금 보시면 아무런 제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이패드에서 마우스를 사용하고 싶을 땐 손쉬운 사용해서 터치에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Assistive Touch를 누르셔야 돼요. 이거를 활성화를 시키면 약간 못생기긴 하지만 지금 마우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커서가 생겼어요. 그래서 굉장히 얘도 반응 속도가 빠르죠. 굉장히 잘 반응을 하고 있고요. 한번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된 상태에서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화면으로 넘어가서 인터넷을 켜서 무언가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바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노트북을 가진 거랑 다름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직 아이패드 마우스 연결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집에 있는 블루투스 마우스라든지 아니면 호환이 되는 다른 제품들이라도 구입하셔서 한번 연결을 해보시면 엄청나게 활용도가 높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와 액세서리에 대한 소개를 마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말고 제가 소개시켜드린 거 말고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아는 선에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